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오늘은 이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날 미국 시간으로 테슬라가 이제 3분기 실적을 발표하는데, 테슬라는 그 대형 주 중에서 좀 독특하게 IR 홈페이지나 주주총회 이런 그 주주 관련된 행사 커뮤니케이션을 소수주주 중심으로 많이 운영을 해요. 그래서 연례 주주총회나 이번같이 분기 실적이 발표할 때 주주들이 먼저 사전 질문을 하고 그 질문을 공개하고 거기에 이제 동의를 하는, 찬성하는 그런 질문에 그 횟수를 이제 공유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지금 주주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5개 질문을 제가 추려서 때에 따라서는 제가 답변을 간단히 드릴 수도 있는 것 같고, 아니면 이제 이번 목요일 날 일론 머스크나 경영진한테 한번 그 대답을 기다려보는 이제 그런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어떻게 이걸 그 정보를 찾냐 하면 이제 구글에서 테슬라 IR을 이렇게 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초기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이번 3분기 실적을 이번 주 목요일 날, 그러니까 10월 19일 날 미국에서 발표를 하니까 여기 보면 이제 Earnings Q&A, 기업이익 Q&A라는 그런 제목이 여기 파란 박스 안에 있고, 여기 이제 우측 하단에 보면 Q&A라는 그런 것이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콕 누르시면 이제 다음 Q&A 그 질문들이 나온 그런 이제 창으로 여러분이 가실 수 있고, 실제 3분기 실적 발표는 아마 저희 청취자, 구독자분들 많이 이제 궁금해하시고 테슬라 주주들이 이제 국내에 많으시니까 미국 시간으로는 10월 19일 동부 시간으로 오후 5시 반, 그 다음에 그러니까 시차가 있으니까 국내 한국 시간으로는 그 다음날 10월 20일 서울 아침 6시 반, 그러니까 우리 시간으로 아주 이른 아침에 3분기 실적을 발표한다. 그래서 이제 저는 계획이 3분기 실적을 라이브로 듣고 1시간 정도 일론 머스크가 현 상황 설명을 하고 질문을 받고 그다음에 답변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날 바로 이제 영상을 좀 요약해서 제 의견까지 반영을 해서 이제 업로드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 Q&A 이제 그 파일을 누르면 이제 요런 초기 화면이 나오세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보면 얼마만큼 그 소수 주주들의 의견을 중요시하느냐, 이제 그걸 우리가 알 수 있고, 여기 이제 빨간 박스를 보면 여기 all, 그러니까 여기는 개인 투자가, 기관 투자가 이제 분류가 돼 있는데, all이라는 것은 이제 전체를 다 포함한 거고, 리테일 개인 투자가들이 올린 질문, 그 다음에 기관 투자가들이 올린 질문, 기관 투자가 질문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질문을 올린 거에 대해서 호응이 높은, 여기 이제 파란 거에 보면 첫째 질문에 이제 사이버 트럭과 관련된 건데, 여기에 호응하는 주주들이 4,500명이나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호응 순서대로, 그러니까 얼마만큼 주주들이 관심이 많느냐, 그 순서에 따라서 이제 랭크를 매겨서 질문을 배치했다는 점이 되게 참고할 만하고, 국내에도 이제 뭐 대표적인 기업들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주주 친화적으로 우리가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홈페이지를 운영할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질문이 뭐 거의 한 100개 정도 돼요. 근데 아마 뭐 주총 전에도 질문 수가 늘겠지만 가장 그 질문의 호응도가 높고 제가 보기에도 좋은 질문이 이제 5가지인데, 첫 번째는 사이버트럭이 그 미니 트럭이 미국에서 되게 중요한 시장인데 이것과 관련된 질문이 가장 관심이 높았고, 두 번째는 테슬라가 자사주 매입을 할 것인가 아니면 더 나아가 배당을 할 것인가, 이제 그런 주주 환원 정책. 세 번째는 이제 다음 기가 팩토리를 아마 일론 머스크가 아마 연말 전에 발표할지도 모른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언제 발표하고 과연 그러면 그 장소가 어디가 될 것인가, 이제 그런 질문이 많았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질문은 이제 앞에 1, 2, 3은 개인 투자가들이 한 질문이고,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이제 기관 투자가들이 한 질문인데, 좀 더 매크로 한 질문이에요. 리스크 관련. 첫 번째는 이제, 경기가 아주 안 좋아지면 테슬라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 이것도 뭐 관련된 내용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중국의 이제 그 전기차 경쟁이 심화가 되는데 테슬라는 어떤 식으로 로컬 업체들과 경쟁할 것인가, 이제 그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 첫째 질문부터 하나하나씩 풀어나가죠. 이제 첫 번째는 일론 머스크가 얼마 전에 한번 운을 띄웠어요. 그 8월 달인가 이제 연례 주주총회 있었는데 아마 그 사이버 트럭이 양산이 이제 머지 않았고, 양산 그 설비를 우리가 이제 생산 시설을 이제 곧 발주를 해서 투입을 할 것이다. 이제 그래서 이것과 관련돼서 구체적인 계획이 지금 어떻게 잡혀 있고, 그 사이버 트럭이 이제 출시가 되면 가격이 얼마 정도 될 것인가, 이제 그런 질문이고, 개인 투자가가 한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질문에 호응한 사람이 4,500명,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이제 지금 테슬라의 그 미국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아직 현재 계속해서 사이버 트럭에 대한 사전 주문을 받고 있고, 100달러만 이제 예치를 하면 이 예치도 이제 반환이 되는 그런 그 구속력이 없는 그 증거금이에요. 그래서 이제 쉽게 주문을 넣을 수 있는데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언급이 없습니다. 이제 여기 뭐 모델이 아주 세련되고 2019년인가 이제 그런 그 시제품이 출시가 됐을 때 상당히 반향이 컸죠. 그래서 이제 8월 주총에서 그 일론 머스크가 했던 얘기를 다시 정리를 하면 과거에 한 4만 달러 정도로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었어요. 사이버트럭 그 가격이. 근데 이게 아마 2019년인가 그러니까 지난 33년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물가가 올랐으니까 아마 훨씬 가격이 4만 달러보다는 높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생산 설비가 이제 곧 투입이 된다. 그래서 어디에 되냐 하면 그 텍사스 공장, 이제 본사를 텍사스로 옮겼죠. 그 텍사스 공장인데 아직까지 텍사스 기가팩토리가 이제 양산 단계, 모델 Y를 양산을 본격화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 사이버 트럭 모델에 신경을 쓰지 못하는 것 같지만 이제 조만간 아마 내년 초가 되지 않을까, 이제 양산이 들어갈 것처럼 회사 관계자와 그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왜 사이버 트럭이 중요하냐 하면 여기 이제 그 금년 9월 달에 이제 미국의 light vehicle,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승용차와 SUV, 미니 트럭을 더한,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요 세 개 부문이 자동차 시장에 가장 중요한데 전체 시장의 이제 반 이상이 SUV고 한국도 이제 그렇게 변했죠. 그 다음에 승용차, passenger car만큼 그 픽업 트럭이 규모가 커서 미국 같은 데 보면 자영업자나 보통 그 일반인들도 그 픽업 트럭을 뒤에 그 트럭 같이 좀 공간이 있는 걸 많이 쓰는데 아주 그 시장의 규모가 크다. 전체 시장의 한 20%가 넘는데 이 시장을 경쟁적으로 팔고 들겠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그러한 그 상품이고 제품이고 그 다음에 이제 주주들이나 투자가들이 관심이 되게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주가가 <laughs> 최근에 이제 많이 하락해서 아마 주주들이 이제 이런 질문을 낸 것 같은데, 개인 투자가가 낸 거고 한 3,000명 정도 주주가 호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회사가 자사주 매입 소각 계획이 있냐. 미국은 이제 매입을 하면 당연히 소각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질문 제가 여기다 이제 보탰는데 배당 지급 계획이 있나. 그래서 이제 뭐 그 일론 머스크 경영진의 얘기를 우리가 기다려 봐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기업은 장기적으로 주주한테 환원하는 게 기존 설비를 확장하고 설비 투자, 시설 투자를 하고 R&D를 해서 신제품을 연구 개발하고 그 다음에 launch하고 그 다음에 때로는 이제 M&A를 현금을 투여해서 M&A를 해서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는 요 세 가지 방법이 장기적인 성장을 창출해서 결국 기업이 성장을 하면 주가가 올라가죠. 이제 그런 식으로 환원하는 게 있고, 단기적으로는 배당을 오래 버는 이익에서 아니면 특별 배당을 하든지 아니면 이제 자사주 매입을 해서 소각을 하는데, 지금 이제 테슬라는 매년 50% 이상 성장을 하게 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당장은 설비 투자와 R&D에 이 회사의 현금 버는 거가 집중적으로 투자가 될 것이고, 당분간은 자사주 매입과 배당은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의견을 일론 머스크가 주는지 우리가 한번 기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질문은 그 다음에 기가팩토리를 이제 발표를 하면 그 위치가 어디가 될 것인가. 한 1600명 정도 주주가 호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얘기가 많이 되는 게 캐나다, 미국의 이제 자동차의 메카가 디트로이트고, 물론 이제 테슬라는 거기에 공장이 아니죠. 근데 거기에 바로 인접한 캐나다 남쪽에 온타리오라는 주가 있는데 거기가 되게 유력하고 아마 연말 전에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은가. 그래서 여러 가지 행정적인 법률적인 절차도 지금 이제 밟고 있다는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요. 궁극적으로 테슬라는 한 10개에서 한 12개 기가팩토리를 갖고 가겠다고 얘기하는데, 지금 캘리포니아, 그 다음에 텍사스, 베를린, 독일에, 그 다음에 중국 상해인데, 이번에 이제 9월 달은 상해 공장이 정상 가동이 돼서 한 8만 대 이상을 생산하고 75만 대의 연생산 규모가 있지만, 코로나 때 그 셧다운을 하고 여러 가지 중국 정부의 그런 입김, 그 다음에 이제 미중 관계가 악화가 되면서 여러 가지 그 중국으로부터 압력을, 정치적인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빨리, 가급적인 빨리 그 중국 의존도를 축소하는 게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 가장 중요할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다음 기가팩토리 공장 입지를 빨리 발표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질문은, 이건 이제 기관 투자가가 한 질문인데, 혹시 미국이나 전 세계가 장기 경기 침체에 들어가면 회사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인가? 구체적인 질문이 신제품의 우선순위를 어떻게 둘 것인가? 사이버 트럭을 먼저 내세울 것인가? 아니면 다른 기종들이 있는가? 그 다음에 이제 설비 투자나 R&D와 관련돼서 투자의 우선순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생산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것인가, 그 다음에 그 수요 진작책, 뭔가 그 가격을 좀 깎아준다거나 이제 뭐 그런 구체적인 질문, 하여간 경기 침체와 관련된 질문이고 상당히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질문은 중국이 지난 3분기에 테슬라 전체 그 생산의 한 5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중국 상해 공장이 중요하고 중국 시장 자체도 중요한데, 지금 이제 중국이 경기가 안 좋으니까 중국의 전기차 수요가 꺾인다는 그런 얘기가 많고, 그다음에 로컬 업체들은 좀 더 저렴한 전기차, 조금 더 퀄리티 떨어지지만, 근데 또 이런 중국 전기차들은 저렴하다 보니까 중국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많이 받는데 실제 어떻게 경쟁을 하냐. 왜냐하면 이제 훨씬 프리미엄 브랜드로 테슬라는 포지셔닝이 돼 있지만, 그래서 그 현재 중국의 시장 점유율과 그 다음에 판매 단가가 유지가 가능한지, 어떻게 보면 되게 여기 또 중요한 그 질문이고, 이제 중국 관련된 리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리스크 중에 하나니까 일론 머스크가 이제 이와 관련돼서 한번 답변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5개 질문을 한번 추려봤고, 이번 주 목요일 날 우리 일론 머스크의 3분기 실적을 한번 발표를 우리가 한번 기다려 보죠. 네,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